On the toes to bar now. Took care of those toes to bar. And he rips the shirt off. And he is absolutely going for it in lane 20. Hayden Wolfsbauer. Konyu has about
네, 안녕하세요. 로켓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대표적인 대한민국 크로스핏 선수를 분석하고 그리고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그를 평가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 선수들이랑 같은 대회에서 시합을 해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선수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첫 화고요. 처음으로 소개시켜줄 분은 곽명식 선수입니다. 첫 번째로 크로스핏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운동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보게 텐데요. 1991년생이고 그리고 키는 176cm 그리고 82kg입니다. 그리고 일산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왔고요. 그리고 고1 때부터 24살까지 MMA 운동을 했어요. 기사를 한번 먼저 볼게요. 보니까 자, 내가 바로 얼짱 파이터. 잘생겼죠. 그러니까 저렇게 기사까지 나올 정도니까 굉장한 선수였던 것 같아요. 이때가 21살 이 정도였는데. 그리고 두 번째 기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최두호 곽명식 1딥 동반 출격 신예들의 반란. 뭐 최두호 선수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UFC에서 활동하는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격투기 선수죠. 그리고 일본 무대에서 뛰었다고 하고 그리고 로드 FC까지 선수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이미 엘리트 선수였네요. 크로스핏 전에도. 두 번째로는 이제 중량을 얼만큼 드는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영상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예! 오케이!
네, 영상에서 봤듯이 snatch는 285 130kg 드는 거고, 그리고 clean and jerk 155kg 들었고요. 중량으로 봤을 때는 뭐 Games에 가더라도 그 세계적인 전 세계적인 선수들이랑 비교를 해도 클래스가 있는 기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외에도 back squat 455파운드 206kg, 그리고 데드 515파운드 240kg까지 든다고 하네요. 뭐 중량에 있어서는 뭐 역도 선수 출신이 아닌 선수가 사실 이만큼 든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결론은 뭐 중량도 최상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크로스핏 대회 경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뭐 작은 대회는 배제하고요. 왜냐면 작은 대회에서는 뭐 모든 크로스핏 선수들이 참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떤 대회에서 1등을 하더라도 전체 그리고 국내 크로스핏 선수 랭킹을 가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일부 선수만 참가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그런데 크로스핏에는 크로스핏 오픈이라는 대회가 있습니다. 이 대회에서는 이제 전 세계 크로스핏 선수뿐만 아니라 회원들도 다 참가해요. 거의 99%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회가 실질적인 뭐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대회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를 토대로 제가 한번 선수 기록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2016년 갑니다. 2016년에는 아시아 등수로 26등 기록했고요. 사실 아시아에서 26등이면 훌륭한 기록이에요. 그 안에 뭐 외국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이게 거주지로 묶이기 때문에 그 안에 외국 사람들도 있어요. 뭐 흑인 형들, 뭐 백인 형들 다 있기 때문에 26등이면 훌륭한 기록이나 곽명식 선수는 항상 1등을 해오고 싶은 선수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만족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엄청 더 잘하고 싶고 이랬다고 합니다. 2017년으로 넘어가면 아시아 등수 2등입니다. 정말 뭐 어마어마한 기록이에요. 그 괴물들이 득실거리는 곳에서 2등이라는 기록이 나왔더니 정말 대단한 기록인데요. 또한 아시아에서 왜 사람들이 이때 당시에 왜 사람들이 10등 안에 계속 아시아에서 10등 안에 들고 싶어 했냐. 10등 안에 들면 regional이라는 지역 예선에 참가하게 됩니다. 호주 선수 30명 그리고 아시아 랭킹에서 10명이 같이 모여서 지역 예선에서 모여서 실력을 겨루고 거기서 이제 수상자들만 Games라는 전 세계적인 무대에 이제 참가하게 돼요. 곽명식 선수는 이 지역 예선 regional이라는 대회를 나가서 수상하지는 못했지만 한국 선수 중에서 1등을 합니다. 그만큼 2017년 인상이 깊었고 거의 뭐 최고의 활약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2018년도로 넘어갑니다. 자, 2018년도는 이때도 10등 안에 들었어요. 그래서 regional에 진출합니다. 바로 7등을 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뭐 체크 표시는 뭐 Regional 개인전에 참가했다는 표시고, 뭐 사람 표시는 여기 손징우 선수 보면 단체전으로 바꿔서 참가했다는 거고, X자로 된 경우에는 뭐 참가하지 못하게 된 경우입니다. 뭐 어떠한 이유, 뭐 본사에서 기록을 인정해주지 않았다던가, 뭐 개인 사정이 있다던가 하는 이유에서 이제 참가가 거절되거나 아니면 참가를 하지, 본인 의사에 따라 참가를 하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때도 regional에 가서 잘했고요. 그리고 2019년도로 넘어가면 이때부터 룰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크로스핏 게임즈의 비교적 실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거의 뭐 미국 사람, 뭐 호주, 캐나다 이쪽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아시아권 사람들은 뭐 생각조차 못했어요. 사실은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그런데 이제 크로스핏 그 HQ에서 시스템을 바꿔서 매 국가의 1등이 이 게임즈에 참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도, 대한민국에도 이제 게임즈에 갈 수 있는 선수가 2019년도에 첫 번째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때 1등이 바로 손징우 선수예요. 예, 손징우 선수가 처음으로 게임즈에 진출하게 되고 게임즈에 나가서 이제 유명한 선수들과 실력을 겨루게 됩니다. 그런데 보면 곽명식 선수의 기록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제가 왜 없는지는 이제 후반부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으로 넘어가면 이때가 드디어 곽명식 선수가 대망의 1등을 합니다. 대한민국 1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대표로 게임즈 티켓을 거머쥐게 되죠. 그런데 이번 연도에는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계속 미뤄지다가 이제 더 간소화되어서 이제 한국 선수들이 이제 참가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현 이제 대한민국 1등이라는 타이틀은 뭐 이번 연도에 오픈 전까지는 계속 이어질 거겠죠. 다음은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점부터 얘기할까, 장점부터 얘기할까? 먼저 단점부터 얘기할게요. 기분 좋게. <laughs> 단점부터 얘기하면 곽명식 선수는 이제 무릎이 되게 안 좋아요. 수술한 이력이 있어가지고 무릎도 되게 안 좋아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게 안 되냐면 그 뭐라고 하지, 이제 무릎 그 중간 부분 탁 치면은 무릎 자동으로 이렇게 다리 올라가잖아요. 다리가 그 무릎 자동 반사 신경이 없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이제 스쿼트를 할 때 이 반동을 이용해서 모든 근육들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불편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2019년도에 이제 곽명식 선수의 기록이 없는데, 곽명식 선수가 그 당시에 스쿼트 클린이라는 동작이 나왔는데, 이제 클린 하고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인데, 이제 그때 무릎을 이제 못 쓰니까 이제 그 기록이 쭉 떨어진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2019년도에 기록이 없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곽명식 선수가 이번 연도에는 많이 보완했다고 하기 때문에 관전 포인트로 삼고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멘탈입니다. 워낙 운동밖에 모르는 친구이기 때문에 운동이 잘 안 될 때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하는 게 보여요. 뭐 크로스핏을 진짜 정말 사랑하고 미쳐있기 때문에 뭐 조금의 실수나 그리고 조금의 부진에 따르면 스스로 이제 용납을 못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엄청 많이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도 바뀌고 그리고 생각을 좀 달리해서 뭐 편하게 운동을 하고 이런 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점까지도 많이 보완했다고 생각해요. 그 정도. 근데 뭐 더 큰 선수가 되려면 이 점들까지 더 많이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장점을 보겠습니다. 장점을 보면 진짜 많아요. 사실 곽명식 선수 장점이 많으니까 1등을 했겠죠. 첫 번째로 WOD 운영 능력입니다. 뭐 곽명식 선수는 훈련할 때 보면은 뭐 대회 때도 마찬가지고 1라운드부터 뭐 예를 들면 10라운드까지 페이스가 일정해요. 사실 이게 뭐 크로스핏에서 추구하는 방향이죠. WOD를 뭐 잘하기 위해서는 뭐 그 동작에 대한 이해도뿐만 아니라 그 동작의 필요도를 본인한테 얼만큼 가져다 주는지도 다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걸 전부 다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WOD 능력, 운영 능력이 엄청 좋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심폐가 뛰어납니다. 훈련을 항상 실전처럼 해요. 여러분들도 뭐 축구 같은 거 했을 때 저도 마찬가지로 축구 같은 거 하고 엄청 열심히 떠다니면은 막 숨 살짝만 들이마셔도 막 기침 나오고 헛기침 계속 나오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곽명식 선수는 이제 거의 매일 그걸 느껴요. 운동을 끝나면 너무 이제 열심히 해서 숨 이게 산소가 워낙 많이 들어와서 이제 밥 먹을 때나 뭐 할 때 그냥 밖에 있을 때 계속 기침을 헛기침 <coughs> 기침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뭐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서 정말 그 심폐 능력을 가졌다고 전 생각해요. 다음은 뭐 동작이 깔끔하다는 건데요. 이 말은즉슨 no rep도 없고, 그리고 특히나 muscle-up, handstand walk 같은 고급 동작은 이 동작의 숙련도와 스킬이 매우 중요해요. 근데 그런 동작이 워낙 깔끔하고 스킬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런 무브먼트에 있어서 외국 선수랑 비교해도, 아무리 유명한 선수랑 비교해도 사실 뒤지지가 않아요. 그것만 놓고 봤을 때. 이러한 장점들을 더 극대화하고 그리고 단점들은 더 보완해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전 세계적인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아시아인이지만 전 세계에서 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곽명식 선수 화이팅이고 이번 연도 오픈도 잘 되리라 믿습니다.